빠방이가 있어? 먹어나 마스크 올려야지. 마스크 내려갔어. 응, 빠방이한테 가자. 누르러 가자. 조심. 저희는 이케아에 밥 먹으러 왔어요. 오늘 모건이 문화센터 가는데 아침에 보기 너무 힘들어서 그냥 빨리 나와버렸어요. 됐다.
안녕하세요.
걸어가 볼까? 어, 걸어가 보자. 그럼 엄마 손잡고 걸어가 볼까? 어, 손잡고 걸어가 보자. 안녕하세요. 잠깐만, 엄마 이거 핸드폰 삐 하고 손 빼. 됐다, 가자.
접종 완료자입니다.
가자.
노란 스티커 따라 입장하실게요.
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조심, 조심. 여기 앉자. 엄마 집 놓고 가자. 엄마랑 맛있는 거 사러 갈까? 모건이 조심, 조심 걸었어? 자꾸 넘어지지, 신발이 커서. 응. 응, 밀어. 밀어. 엄마 도와줄게. 하나, 둘, 조심, 조심. 조식에다 소시지 추가해주세요. 네. 됐다, 가자. 자꾸. 이거 아뜨야. 만지면 안 돼. 뜨거워, 뜨거워. 아뜨, 아뜨. 잠깐만, 엄마가 이거 시럽 뿌려줄게. 응, 시럽 뿌려야 돼. 아, 싫은 게 아니라 시럽. 근데 앞에 봐야지. 앞에 봐야지. 고마워. 엄마랑 커피 타오자. 눌러. 꾹! 어? 뭐야?
조심. 아뜨야, 아뜨. 이제 이거 아뜨야. 어. 응. 어, 뭐야 저게? 이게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어. 어, 이거 하기 싫어? 근데 해야 돼. 응, 알겠지? 응, 자. 어, 주세요. 주세요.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건이. 먹어봐. 너무 큰가? 엄마 한 번 더 잘라줄게.
안 되면 이거 왔다가 왜 이거 뭐야? 안 돼, 그거 하면 안 돼. 왜?
맛있어?
그냥 냅둬.
응, 맛있다. 엄마 물 줄게. 우와. 먹었어? 먹었어? <laughs> 무슨 표정이야 그게. 맛있어? 또 먹어봐. 또 줄까? 응, 또. 아, 맛있어? <laughs> 맛있어? 어, 조심 조심. 맛있어. 어, 먹어. 반대로 하고 계세요. 잘라? 잘라봐. 해봐. 쓱싹 쓱싹. 응, 아우 그건 안 돼. 이건 아야. 이건 아야. 응, 아야. 아이고 신난다. 아이고 신난다. 너무 신나. <laughs> 즐겁게 춤을 추다가 그대로 멈춰라. <laughs> 그만 먹어. 이따 밥 먹어야지, 아저씨. 아이씨. 아이씨. 아저씨. 저저저저. 응? 어, 추워? 어, 추워? 27도, 29도? 31도? <laughs> 빨리 가자, 늦었다. 우리 지각이다. <laughs> 지각이다. <laughs> 안녕하세요. 선생님 오랜만이에요. 그래야지. 선생님 까먹었나? 엄마 꽉? 엄마 꽉? 들어가세요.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선생님, 안녕.
옳지.
어디?
점프! 점프! 얘들아! 친구들!
얘네 왜 그래?
인사!
무겁지만 엄마한테 주진 않겠어.
진아야, 가자. 저기로 가야 되는데 집에 가서 맛있는 거 먹자. 일로 와. 아까 친구들만 줘야지.
떨어지면 안 돼. 꽉 잡아. 꽉 잡아. 꽉 잡아. 떨어진다. 떨어진다. 꽉 잡아. 꽉 잡아. 떨어져. 꽉 잡아. <laughs> 저는 지금 모건이를 시간제에서 픽업해서 오늘 처음으로 영어 놀이 학원이라고 해야 되나? 우리 센터를 가고 있습니다. 뭔가 지금 느낌이 학교 하원 기다렸다가 픽업해서 학원에 내려주는 기분이라고 할까? 그렇네요. 지금 모건이가 20개월인데 조금 많이 이른가 싶거든요. 이런 데를 보내는 게. 근데 저는 일단은 영어에 많이 노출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평소에 잘 해주지 못하니까 이렇게라도 노출을 시켜주고 싶어서 보내는데 모건이가 너무 싫어하고 이러면은 못 보내겠죠? 뭐야? 모건아, 이거 머리 뭐야?
오빠.
이거 머리카락 이거 뭐야 이거? 모건이 머리 보세요. 여기는 이렇게 길어요.
아이고.
왜 여기만 자랐지? 8층.
아이고. 아이고.
왔어? 이제 내리면 돼. 내리면 돼 이제. 선생님 만나러 가자. 선생님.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들어가.
<laughs> 기억나나? 너무 오랜만이다.
낯설지 모건이 지금? 들어가. 엄마가 손 잡아줄게.
여기 봐봐.
모건아.
모건 생각나?
모건이 맨날 티클티클만 해요.
아, 진짜?
티클티클이 좋대요.
퍼피도니 캔디인데 오늘?
에?
퍼피도니 캔디잖아 오늘은.
네, 그건 잘 안 보더라고요, 근데.
티클티클만 좋아? 이거 액션이 들어가서 그런가 보다.
티클티클이랑 네, 베이킹도 좋아하고.
여기 띵. 아이고 귀여워.
맞지.
모건 여기서 익숙하게 조금 놀다 가자.
몰라.
미끄럼 한번 탈까?
어디서 탔었지? 기억나?
기억났어 이제.
어디로 들어갔었지? 일로 들어가야지. 조심.
이거를 더 이상 제작하지 않아.
조심 조심. 나오세요 뒤로. 선생님 빠빠해야지. 인사해야지. 보지도 않고. <laughs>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자.
다음 주에는 목요일에 봬요.
네, 알겠습니다. 가자. 손. Go. 재밌었어? 어, 재밌어? 또 오자. 어, 또 오자.
이게 뭐라 그랬죠?
쏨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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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진짜 맛있지?
갈비탕 같은데?
엄청 맛있지?
맛있다. 아, 지금 좀 살짝 추울 때 먹으니까 더 맛있다.
어. 이거 약간 동남아 김치 느낌. 액젓 맛 나. 뭔지 알겠지?
맛있다.
응, 응.
우리 이렇게 호기롭게 시키고 또 다 못 먹을 거잖아. <laughs>
네. 혼자 와서 이거 세트 먹는다?
응.
반 다 남겨. 이건 다 먹는데 이거 다 남겨. 짧은 우리에겐 사치다.
입은 짧은데 욕심은 많아.
음.
아니 어제 꿈을 꿨는데 꿈에서 이미 머리를 자른 거예요.
음.
자르고 저는 머리 자른 거 받아올 거거든요. 첫 머리니까.
첫머리, 응.
근데 그걸 안 받았다고 계속 꿈속에서 아, 그걸 안 받았어 계속 이랬는데 딱 깨보니까 아 오늘이지?
엄청 신경 쓰였나 보다.
어. 모건이 첫 손톱도 보관했거든요.
아, 있어? 아, 나 손톱 생각을 못했네. 아,
진짜 종이짝 같잖아요.
맞아. 엄청 얇아.
있자. 있자. 모건이랑 가자. 누를까? 눌러. 꼭 눌러. 그렇지. <laughs> 모건이는 오늘 드디어 첫 미용실을 갑니다. 머리가 없는데 왜 미용실을 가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laughs> 모건아 보여줘, 보여줘. 머리 보여줘. 이거 봐. 이게 뭐예요? 얘가 엄청 길어요. 왜 이렇게 길어요? 어, 모건이 안 울 수 있어? 안 울 거지? 모건이 머리 싹둑싹둑 할 거야? 어, 머리 싹둑싹둑 할 거지? 울면 안 돼? 응. 어, 가자, 가자, 가자. 싹둑싹둑. 모건이 머리 싹둑싹둑. 응, 단추? 응, 단추야. 엄마 단추야.
열어봐, 모건이가 열어봐. 열어봐.
모건 안녕.
안녕하세요. 오이?
이거는 머리 많이 길었다.
누구지? 아니 여기가 너무 이거 자르려고 제가 못 자르겠어서.
여기 옆에만 자르면 되잖아요?
응.
그냥 잘라줄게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모건이.
머리 감고 있어서 머리 감도 어떻게 나와?
안녕하세요.
잘 놀고 왔어?
안녕하세요. 네.
어디서 놀고 왔어?
가자.
이모.
안아줘? 안아줘? 알았어.
진짜 많이 컸다.
그렇죠, 엄청 컸죠.
이제 안고 다니면 무겁겠다.
그래서 이거 피했어. 엄마랑 가자. 엄마랑 가자. 엄마랑 가자. 거울 있어, 모건아. 여기 모건이 있다.
고객님 같이 앉아도
괜찮아요? 같이 앉아서? 하긴 옆에만 자를 거니까. 잠깐만요.
여기 또 풀렸다.
어.
왜? 모건이 싫어?
알았어, 안아, 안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혹시 머리카락 자른 거 저 주실 수 있어요?
그럼요.
<laughs> 처음 자른 거라서.
고객님이 자르실래요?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안 돼. 무서워, 무서워. 아, 이게 무서운가 보구나.
싫어, 싫어. 응, 이거 싫어?
눌러? 아, 됐다.
이거도 할 수. 모건아, 이모 안녕.
이걸로.
모건아, 이모 안녕. 안녕. 이모 해줘, 이모.
바이바이.
이모 해줘.
화이팅!
모건아, 안녕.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안녕히 계세요.
조심히 들어가세요.
가볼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선생님 파이팅.
하이파이브.
고생하세요. 안녕. 마스크 써. 마스크 써.
안녕. 머리 자른 소감이 어때요? 자른 거 맞나? 그치? 오, 잘생겨졌는데.
봐봐.
오, 빠방. 뿌붕. 비타비타? 비타비타 집에 가서 줄게. 우리 집 가서 줄게.
어디?
아, 뒤로 해 나와, 뒤로.
예.
응, 뒤로 해야지 뭘 나와. 응.